안녕하십니까. 엑스지 오천을 이용한 PLC 프로그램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녹음을 했는데 목소리가 저장이 안 돼서 다시 녹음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제 선생님도 피엘씨를 아주 잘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삼 학년들 수업이 끝나고 또한 면제자 검증이 끝나면서 이제 시간도 좀 있고 그래서 피엘씨를 조금 더 연습을 해 보려고 선생님 먼저 유튜브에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어, 저랑 같이 피엘씨를 좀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타이머를 이용해서 어, 자기유지 해제 프로그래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 원, 피 투를 입력측으로 잡고 피 사십을 출력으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PLC 프로그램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엑스지 오천, 특히 엘에스 산전에서 나온 프로그램을 이용할 때는 이렇게 출력을 피 원과 피 투, 피 사십으로 한다는 거. 동작 설명을 보게 되면은 어, 피 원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했을 때는 푸시 버튼을 눌렀을 때, 눌렀을 때 바로 동작을 하는데 오늘 했던 것은, 오늘 할 것은 음변환 검출이에요. 그래서 눌렀다가 떼는 순간에 피엘씨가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동작 설명을 보게 되면 피 원을 오프하는 순간 타이머가 여자되어 삼 초 후에 피 사십이 점등된다. 그리고 피 투를 입력하면 티 원과 피 사십이 모두 오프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주의할 것은 타이머를 오프하기 위해서는 타이머 전원을 차단하는 동시에 반드시 자기 유지를 해제해야 한다는 게 오늘의 수업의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PLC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단축키를 외워도 좋지만 선생님 거는 지금 노트북이 오캠을 같이 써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단축키가 되질 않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피 일 입력하고 그 다음에 어, 에프 사를 이용해서 피 이 번을 입력하게 되면은 B 접점, 그리고 에프 구는 또 되네요. 그래서 내부 접점인 엠 제로를 써서 내부 코일을 이용해서 자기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기유지 엠 제로, 그리고 세로줄인 에프 육을 눌러서 세로줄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function 에프 텐을 눌러서 타이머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스페이스바를, 스페이스바 하나, 한 칸 띄고 타이머에 접점을 하고 스페이스바 한 칸 띄고 시간을 입력해야 되는데, 지금 이 입력값에는 삼십이 삼 초로 입력이 됩니다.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더 다시 하도록 하고, 오늘은 영상을 다시 찍다 보니까 조금 제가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아, 다시 이제, 어, 타이머 접점을 써서, 어, 피 사십 출력측이 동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P 타이머에 접점을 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자기유지 회로고 타이머를 통해서 동작시키겠다 그 말이죠. 그래서 에프 구를 통해서 피 사십을 입력하게 되면 이제 우리는 완성이 되어 가는데요. 어, 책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또 책에 나와 있는 대로 선생님이 여기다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엔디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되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고요. 시뮬레이션 하는 방법도 나, 나중에 선생님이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로 상황이 좋지 않아서 제가 정신이 없어서 일단은 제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동작만 먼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란색은 전원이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바로 오늘의 가장 중요한, 여기다가 딱 올려놓으면 메시지가 뜨죠. 뭐든지. 지금 에프 삼은 평상시 열린 접점이고, 여기 보면 N은 음변환 검출 접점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눌렀을 때하고 여기 보면 또 순서가 나오죠. 영 번, 일 번. 일 번을 눌렀을 때는 동작을 하지 않아요. 이쪽이 입력측, 오른쪽이 출력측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눌렀다 떼는 순간에 동작을 한다는 얘기죠. 몇 초 후에요? 삼 초 후에. 그리고 정지하는 버튼이 뭐예요? 피 투가 되겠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전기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전기를 들어가기 위해서 이게 PLC, 어, 피비 원을 입력해 주게 되면 눌렀다 떼면 삼 초 후에 출력측이 불이 들어온다는 얘기죠. 끌려면 피 투를 누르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